근데 이런 설레임과 떨림 그리고 이런 두려움이 없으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해나갈 때 매력이 없겠죠. 도전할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떠나는 거죠. 저는 칠 대륙 최고봉을 등정한 산악인이고 얼어붙은 바이칼 호수를 혼자 탐험한 김영미입니다. 노스페이스 애슬리트 팀에서 산악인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백 킬로미터가 넘는 장거리 트레일을 이십사 시간이라는 제한 시간 안에 달리는 울트라 레이스의 디렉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대학교 삼 학년 때 졸업하기 전에 내가 학업과 관련된 거 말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뭐 하나를 미친 듯이 해봐야겠다. 그러지 않으면 평생 후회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산에 다니고 있었으니까 요걸 선택하게 됐죠. 등반은 자연환경에 되게 민감하잖아요. 한 일 년 전부터 날씨 조사를 해요. 어느 시즌에 가면 좋을까? 현지에 대한 정보, 어느 계절에 가면 가장 얼음이 안정적인지 이런 상태를 확인한 다음에 팀을 꾸리고 거기에 필요한 식량 계획 같은 것들을 세우고, 가장 큰 건 이제 예산 문제가 제일 크죠. 산악인은 뭐 특별히 타고나는 무엇이 있나요? 라고 묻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지나온 경험으로는 타고난 체력적인 그런 신체적인 조건이나 환경보다는 잘 참을 수 있는 거, 잘 견딜 수 있는 걸 배웠기 때문에 해낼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 에베레스트 등정자가 백 명이, 백이십 명 뭐 이렇게 훨씬 넘는데 그중에 여성 등정자는 아홉 명밖에 안 돼요. 팀에 저 혼자 여자일 때가 굉장히 많았고, 근데 남자든 여자든 정상까지 걸어가는 거리는 똑같아요. 공평한 거죠. 그 상황에서 남자이고 여자이고 보다는 내가 얼마나 훈련을 더 많이 했냐, 내가 얼마나 준비를 더 많이 했고 경험이 많느냐, 이것이 성공과 실패의 어떤 기준이 되는 거지, 남자 여자로 구분 지어버리면 저는 아예 시작을 못했겠죠. 인간은 기본적으로 자연을 떠나서 살 수가 없어요. 모든 게 다 그렇잖아요. 근데 산이라는 대상 자체가 특히 이십 대의 그 어린 나이에 뭔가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 되게 좋은 대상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서 나 스스로를 이겨내고 그 한 걸음을 견디는 그 용기를 배워 나가는 과정, 내가 할 수 없었던 일들을 극복하고 이겨냈던 그 과정에서 어떤 성장하는 내 모습을 보게 된 거죠. 어디를 가, 가려고 할 때 아까 두렵지 않냐고 물었잖아요. 근데 그게 두려워서 떨리는 게 있고 설레어서 떨리는 이 감정이 똑같은 떨림인데 다르잖아요. 근데 이런 설레임과 떨림 그리고 이런 두려움이 없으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해나갈 때 매력이 없겠죠. 도전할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떠나는 거죠. 그런 감정들이 공존하는 게 너무 좋아요. 그걸 나의 에너지로 온몸으로 밀고 나가는 것.
사람마다 각자 두 발 딛고 서 있는 땅이 다 다르잖아요. 화가는 캔버스에다가 자기 삶을 풀고, 저는 그냥 그 대상이 자연일 뿐인 거예요. 우리가 문방만 열고 나가도 매일의 일상이 다른 것들이 기다리잖아요. 우리 일상에서 늘 탐험이 항상 있는데 느끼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핸드폰이랑 지갑 같은 거 잃어버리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하면서 바로 찾아서 정신없이 그걸 손에 넣어야지 안심을 하지만, 마음이 어떤 길을 잃고 있는지 인식하지 못하고 사는 게 대부분인데, 산에 갔을 때, 자연에 있을 때는 내가 나를 너무 속살까지 다 들여다보는 느낌? 나의 그런 뭐 치졸한 인간성부터 시작해서 그냥 나를 정면으로 바라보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내면이 좀 성장한다고 해야 될까? 그게 산을 떠날 수 없는 저의 이유가 되기도 해요. 전 사실 바이칼을 간 게 바이칼 자체가 굉장히 매력 있는 곳이었지만 다음 목표를 향한 훈련의 대상지였거든요. 그거는 제가 계획이 실행에 옮겨질 때, 비행기표를 끊었을 때 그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를 만나러 오신 분들이 제가 프로필로만 봤을 때는 다 성공한 프로필만 보거든요. 칠 대륙을 했고, 뭐 에베레스트를 등정했고, 바이칼을 혼자 걸었고 이런 것만 보는데, 제가 스물일곱 번 정도의 원정에서 정상에 오르고 성공했다고 하는 거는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절반도 안 될 거예요, 아마. 실패할 수도 있는 것들 누구에게나 있는 거니까 성공과 실패에 연연하지 않고 마음이 시키는 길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든 거는 지나고 나면 금방 잊어버리더라고요.